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 주님의 말씀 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들여다보고 묵상하고 큐티하고 나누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가까이 함으로 1년의 성경 일독하도록 이끌어주는 꿀송이보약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2일 토요일입니다. 이사야 48장에서 50장을 읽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하나님이 주신 자녀 12명 중에 또 이번에 시나띠 딸이 한국에 이렇게 또 직장을 한번 찾아보러 도전을 해 갑니다. 물론 왕복 비행기 표를 끊어서 보냅니다만은 한국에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공항이 있는 큰 도시로 올라와서 친구 선교사님 댁에서 하룻밤 지내면서 우리 아프리카의 딸을 제 아내랑 공항에서 한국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선교사가 선교지에 와서 참 가난하고 힘없는 몇몇의 아이들에게 부모가 돼주고 저들의 인생을 돌봐준다는 거 참 보람되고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신학교 이제 기숙사가 계속해서 공사 중입니다. 8월 말까지 완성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목회자들 모아서 수련회를 하면서 현지 목회자들과 함께 신학교 학생들 모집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사야서 48장을 말씀을 이제 펼쳐보면 특별히 이사야 48장에서 강조되고 있는 뚜렷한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패역과 완고한 고집과 이런 악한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우리에게 회복과 구원을 주신다는 놀라운 구원의 말씀입니다. 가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런 생각 안 듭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좀 후회하시지는 않으신가?
예, 후회하시지는 않으신가? 마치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후회하셨던 것처럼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후회하시진 않으실까? 예, 그런 생각을 우리 인간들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 연약함을 미리 다 아시고 우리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을 보니까 당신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 성경 한 구절이 어디냐 <laughs> 이렇게 물어보니까 답을 하기를 로마서 5장 8절이라고 했던가요? 로마서 5장 8절 한번 찾아볼까요? 함께. 여러분 죽기 전에 성경 딱 한 구절만 보고 이제 눈을 감고 죽는다면 어떤 성경 한 구절 보고 잡냐 이 말이야. 야, 이게 말하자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주변에 이제 우리가 죽을 때 이제 가족들이 지켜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가족들한테 성경 어디를 읽어주라고 하고 싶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5장 8절 이거 딱 한 구절 죽기 전에 이 말씀 보고 죽고 잡다는 거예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냐? 죽으셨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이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신 거예요. 참 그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 진짜 친한 친구를 위해서 자기가 생명을 내놓는 것도 그 쉽지 않은 일이고 드문 일이지만, 냄새나고 추한 죄인을 위해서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다. 아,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래서 어떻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진짜 기가 막히네. 이런 것은 진짜 성경 시험 문제를 딱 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심으로 그렇게 했다고 합니까? 라고 로마서 5장 8절을 딱 물어보면 이 말씀을 평소에 아는 분들이라면 사정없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답을 적겠지만 평상시에 이 말씀을 잘 모르고 있는 사람 같으면 뭘로 확증하셨지? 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아는가 모르는가 딱 시험 내보기 좋잖아요. 예. 참, 이 말씀을 읽고 눈을 감으면 죽음이 두렵겠어요? 아니, 하나님이 자기 아들이라도 나를 위해 죽음에 내놓으셨는데, 예? 예수 그리스도도 나를 위하여 죽음을 맛보셨는데 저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서 아버지 주님 품에 안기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요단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정말 친했던 우리, 참 친했던 우리 이경근 선교사님 암 걸려서 지난번 세상 떠날 때 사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마지막 임종에 사모님이 계셨겠잖아요. 숨을 힘들게 쉬고 힘들어할 때 사모님이 그렇게 목사님께 그랬대요. 목사님, 이제 편안히 요단강 건너세요. 우리도 조금 이따 건널게요. 요단강 건너라. 예, 죽음을 편안히 맞이하라는. 여러분은 죽기 전에 성경 어디 딱 한 구절 보고 죽고자 봐요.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나를 위하여 죽기까지 하신 예수님, 우리가 뭐가 무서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 증명을 어떻게 하셨냐? 독생자를 나를 위해서 죽이시기까지 하면서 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근데 이사야 48장 9절에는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다. 이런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 48장 9절에요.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못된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예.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악으로 가득한 이스라엘의 삶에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이스라엘 그 조상들에게 했던 약속이 있잖아요. 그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그래도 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고집불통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위해서 비밀스러운 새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이전에 상상하지 못했던 새롭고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바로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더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로 다시 해방되어 돌아오도록 다 계획을 세워놨습니다. 구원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다 길을 마련해 두셨어요. 구원의 과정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순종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대로 바벨론에서 걸어 나오기만 하면 해방은 우리 거예요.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를 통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바벨론 같은 이 세상은 계시록에 말한 것처럼 무너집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음녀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시고 자기 백성들을 죄와 사망과 마귀의 지배에서 영원히 해방을 시키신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고레스 왕처럼 우리를 해방시키시는 왕이시다. 십자가로 해방을 시키시고 주님의 피로 해방을 시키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참 이 복음적으로 구약 성경도 읽으니까 얼마나 은혜가 돼요. 모든 성경은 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귀결되는 거예요. 마치 우리 몸에 어디를 이렇게 칼로 싹 비워도 어느 부분에도 피가 나잖아요. 어느 부분을 비워도 피가 나는 것처럼 성경 어디를 봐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십자가의 보혈이 다 흐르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여러분이 이 예수님의 귀한 것을 아는 것은 굉장히 소수의 사람들에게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길로 가는 자는 적다 그랬잖아요. 제가 중학교를 예수 믿는 학교를 다녔고, 벌교 삼강중학교, 고등학교를 예수 믿는 학교를 다녔어요. 순천 매산고등학교. 근데 지금도 저는 카톡으로 중학교 동창들 카톡이 있어요.
초등학교 동창들 카톡도 있었는데 통 안 믿는 애기들이 그냥 막 더러운 사진 같은 거 올려놓고 이상한 소리 하고 그래서 에이씨 나와버렸어요. 도저히 못 있겠더라고. 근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인데 예수 믿는 학교 동창들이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예수 믿는 학교에서 3년 동안 그 학교를 그 예민한 10대에 다니면서 성경을 알고 성경을 배우고 주일날 교회를 다니고 했는데도 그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친구들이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예수님의 귀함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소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게 귀한 줄도 모르고 그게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눈이 안 떠지는가 봐요. 그게 사람 마음대로 되겠어요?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그렇게 다 그 귀한 것이 이게 탁 스크린이 되지만, 이게 걸리지만, 이게 참 그 은혜를 힘입지 않은 보통 사람들은 그냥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뭐 그런가 보다 하고 그 귀한 줄 몰라요. 자기 힘으로 세상을 살고 주 예수를 의지하지 않은 거죠. 참 소수만 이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유튜브로 이렇게 말씀 공부하는 우리들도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도 한 400여 명은 항상 하여튼 뭐 모범생들처럼 거의 하루를 안 빠지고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제가 어떨 때는 똑같은 말씀 할 때도 많잖아요. 네. 근데도 아, 하나님 말씀이 귀하다. 꿀송이 같다. 내 영혼의 보약이 된다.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 소수, a few people, 소수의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 꿀송이 가족들은 얼마나 복받은 사람들인지 몰라요. 하나님 말씀이 달고 오묘하다는 거죠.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베푸시고 아버지 이렇게 남반구에 추운 겨울이 돼서 저희들은 춥고 이렇게 온 땅이 얼어붙은데 겨울 햇살이 다 아버지 창가로 비춰왔어요. 그 따뜻한 햇살 한 자국 얼마나 고마운지. 우리에게 따뜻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 영혼에 비춰주셨어요. 죄인된 우리가 우리를 생각하면 낙심되지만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 소망이 생기고 구원받은 아버지 이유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의 십자가의 공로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로마서 5장 8절 말씀 붙잡고 이사야 48장에 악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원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힘을 얻고 아버지 위로를 받고 험한 세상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